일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항상 잊을만 하면 요런 댓글이 달려요. 왜 이렇게 다 알려줘? 왜 이렇게 자세하게 다 알려주냐? 에이, 이렇게 심술 부리는 분들이 있어요. 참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혼자만 잘 살면 뭐해요. 저도 어려워 본 적이 있기 때문에 돌파구를 찾고 있는 어려운 분들의 심정을 저는 알고 있고, 그때를 잊지 않게 해서 매달 주식 수익이나 유튜브 멤버십 수익 중에 일부는 계속 기부를 하고 있고, 엊그저께도 우크라이나 아이들을 위해서 또 기부를 했어요. 같이 잘 살자 마음을 좀 넓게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돈도 벌 수가 있어요. 저는 적어도 우리 구독자 중에서 한 십만 명 정도는 주식으로 평생 재테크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저는 만들고 싶어요. 그래도 됩니다. 조금 경험 있는 분들 중에서 좀 사람들이 일부 어떤 분들은 야, 이것이 공개되면 이것이 소용없게 된다, 공개된 기법은 더 이상 소용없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어디 뭐 리딩방이나 뭐 무료 리딩방 가가지고 선동된 말입니다. 선동된 말. 공개된 것이 힘이 없어지고 새로운 것을 내가 만들기 때문에 나를 따라오라, 요것을 선동하기 위한 하나의 선동 멘트라는 거죠. 왜 십만 명이나 주식으로 돈 벌 수 있게 돼도 괜찮은가? 왜 이렇게 알려줘도 괜찮은가? 왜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줘도 괜찮은가? 여러분들은 이 반박에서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가지 않도록 노력을 하셔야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 유튜브 강의 영상 한두 개, 뭐 두세 개 이런 거 몇 개 배우고 공부했다고 절대로 성공을 못합니다. 알려드릴 게 너무 많고 실제로 작년 일, 이 년 동안 많은 것을 알려드렸고 그 중에서 한두 개 본다고 성공을 못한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배워야 되고 추가적으로도 배워야 되고 또 배워야 되고 또 복습을 해야 돼요. 뭐 패턴 한두 개, 기법 한두 개 그거 보고 따라 하시면은 오히려 쪽박 찬다. 여러 가지를 배우는 것 중에 오늘 하나를 배운 것 뿐이에요. 그러면은 일 년, 이 년 동안 꾸준하게 계속 그 공부를 할 사람이 과연 몇 명이 되겠냐는 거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꾸준히 공부를 못합니다. 자, 이렇게 알려드려도 되는 이유는 두 번째, 깨달음과 원칙을 지킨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같은 강의를 하고 같은 영상 또는 같은 기간만큼 공부를 해도 깨달음, 깨달음에 무릎을 계속 치다가 도가니가 너덜너덜해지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 그리고 원칙, 원칙 말하는데 이 원칙을 지킨 사람이 많지 않다. 그러면 반대로 성공의 키포인트는 한두 개의 영상, 한두 개의 패턴 강의가 아니라 요것이 성공 키포인트가 되겠죠. 이 이 번이 안 되기 때문에 일, 이만 명, 일, 이십만 명이 아니라 백만 명, 이백만 명이 강의를 봐도 이 주식시장은 잘 굴러갑니다. 다른 예로 부자 아빠, 가난 아빠는 전 세계 베스트셀러이고 수십 년 동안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소수이고 소수 깨달은 사람 중에서 행동을 한 사람은 더 소수라는 거죠. 이 책에서는 부자 되는 방법이 다 나오는데 그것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봐도 이해를 못하고 있고 또 행동을 안 하고 있는 거죠. 뭐 워렌 버핏, 앙드레 코스탈리니, 뭐 피터 린치, 많은 전설적인 투자자들이 책을 엄청나게 쓰고 있고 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렸지만 사람들이 일책을 읽고 따라하지 않아요. 어, 그것은 너는 워렌 버핏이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원칙은 지키지 않고 항상 핑계를 대죠. 그건 팔십 년대였으니까, 미국이었으니까.
워렌 버핏이었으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태어나도 지금 시장에서 그들의 원칙으로 또 수익을 낼 사람들입니다. 전 세계 베스트셀러에 나와 있는 주식 원칙에 나와 있는데 고작 몇만 명 보는 유튜브 영상 때문에 소용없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우리나라에 주식한 사람이 오백만 명이에요. 오백만 명 중에 영상 하나 만 명, 이만 명, 뭐 사, 오만 명, 십만 명, 오백만 명 중에 일부만 영상을 보고 그 영상을 본 일부만 진짜 그 영상의 큰 의미와 깨달음을 알고 그 중에 일부만 원칙을 지키고 그 중에 또 일부만 지속적으로 공부를 한다는 거죠. 괜찮습니다. 공부한 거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쉽게 공개된 만큼 그것을 깨달음과 원칙으로 그리고 꾸준히 공부를 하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인 겁니다. 오 년, 십 년 전에는 이렇게 주식 공부를 쉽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요. 지금은 그때보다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속적으로 꾸준히 공부를 하고 깨달음과 원칙을 깨달아 가도록 스스로 노력하셔야 되고, 요것이 되면은 여러분들 중 일부는 평생 주식으로 재테크를 할 수 있는 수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우리 구독자 중에 십만 명 정도는 그렇게 꼭 만들고 싶습니다. 어, 저 정도는 아니더라도 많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뭐 삼 년, 오 년, 십 년 뒤에 함께 모여서 함께 얘기를 하고 그런 시절도 꿈꾸고 있고요. 이상한 말에 선동되지 말고 꿋꿋하게 공부를 하고 꼭 요것을 지켜서 성공하시는 우리 구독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화이팅입니다.